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오징어 투 이제 곧 있으면 나오잖아요. 이십육 일날.
어, 네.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오징어 투 나오는 기념으로 이제 오징어 게임 원 게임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네, 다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오케이, 하이파이브 일단 맞아.
하이파이브, 하이파이브.
일단은 설명을 드리자면 첫 라운드부터 탈락하면은 다음 라운드 못 갑니다. 같이 함께하지 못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계속 살아남아야 됩니다. 생존해야 돼요. 그래서 최종 일 인자를 가려내는 미니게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번째 게임은
아이,
뭐야?
뭔데?
어, 뭐야?
안돼, 이러다 다 죽어.
이거 불
뭐야, 이게?
어, 씨.
꺼지면 그런 거 같은데?
잠깐만, 잠깐만.
죽이는 거야?
같네요.
아니,
응?
얘들아, 우리 스팀하자. 어, 아닌 것 같은데? 뭔데?
이거 어, 어떻게 한 거야?
꺼지기 전인가?
이게 뭔데?
일단
뭔데 이게?
아, 이거 처음 해봐가지고.
일단 뭐 건들지 마.
일단 아유, 어?
뭐 어떻게 하는 건데?
불 꺼서 어? 싸우는 거다. 다들 들어.
오.
류신노 캐노크라이.
어,
패시면 됩니다.
에이,
류신노 캐노크라이.
야, 차차 피해, 차차 피해, 차차 피해.
야야, 메인 카메라, 메인 카메라 매너, 메인 카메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 아이 씨발 개자식들 뒤질래?
마세요,
차차 피해, 차차 피해.
어, 아무것도 안 보여. 이러다 다 죽어.
와, 방금 뭐야?
나는 살인자다. 살인님.
야야야야야, 개무서워.
살인자인 게 자랑이야?
류신노 캐노크라이.
어, 야, 개 아파, 개 아파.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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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류신노 캐노크라이. 류신노 캐노크라이.
악당 뒤통수?
제가
사람 죽이는 거야?
악당 뒤통수?
아, 근데 여기 얘들아 여기서도 팀 있잖아.
아.
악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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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통수?
그런 거 같습니다.
아파, 개 아파.
어, 여기
어, 엄청
제한 시간 십오 초, 십오 초, 십오 초.
네. 십오 초만 버텨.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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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니, 뭐?
아니 어디서 무슨 싸움이 있는 거야? 나 너무 무서운데?
살려줘. 안 돼.
아무것도 안 보여. 어?
어, 얘 누구?
제이명이다.
어, 합정
여기 누구 여기 여기 쥐새끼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어,
오지 마요, 오지 마요.
얘들아, 우리 다 같이 살아남자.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아, 다 살아남았네.
아,
야, 야 미친놈들, 이 새끼 나
아, 던지면 안 돼.
다행이다.
퍼블 시키려고 초반에 두 명이서 나 죽이렸어.
너무 무서워. 어?
어, 어,
어, 개재밌겠다.
나 피 일이었어.
와,
팔 번
아,
나도, 나도 피 일이었는데.
부딪점프.
왜 다
자, 글래스 점프 이거 유명했죠, 오징어 게임에서.
네.
네.
첫 번째 누구해? 아, 여기 순서 정하자, 우리 순서.
순서, 순서.
야, 순서 뭐야?
차차
아무 근데 우리, 우리 얘들아, 우리 다 통과해야 우리 다 같이 살아남아, 얘들아.
아니야,
맞아, 맞아.
아이고, 개새끼야.
어, 이거 순서가 있는데 차차가 일 번이에요.
어, 차차 일 번이야. 이거 차차 일 번이야.
야, 얘들아, 솔직히 우리 어, 아무나
어,
아.
다 희생해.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육 번이다.
사 번, 사 번 누구야?
오, 야, 다음.
오.
나네?
야, 미, 얘들아, 인간적으로 밀치지 말자.
네가 살아야 내가 살아.
밀치지 말자.
밀어 밀어 밀어.
자,
오,
나이스, 나이스.
어?
가본다.
씨발.
이게 뭐야?
뭐라?
괜찮아, 이거 이론상 세 명만 죽으면 내가 볼 때 끝까지 걸릴 수
악당, 악당 네 차례야, 가라고.
악당,
악당, 악당,
빨리 가라고. 이거.
악당 빨리 가. 빨리 가, 악당.
가.
아, 너 거야?
뭐야?
나, 남은 생존자 다섯 명.
나 안 가? 나 안 가?
아이, 빨리 가라.
야, 현아, 가라, 가.
가라고, 가라고.
나 안 가, 나 안 가, 나 하나
아유, 가.
빨리 가라고, 빨리 가세요. 어, 뭐야? 아니, 뭐야?
사십 초.
아니, 버그.
맞아?
나 나 나 절대 안 가. 나 다른 사람 먼저 가.
나 사십 초 나와 삼십 초 나왔습니다.
어, 삼십 초 남았대. 삼십 초 남았대.
아 이거 미친 버그야.
진짜.
뭔 뭐.
아 이거 생각보다 생각보다 어려운데.
아니 이거 미끄러지는데?
하린 출동. 하린 출동.
오오. 버터님.
어, 어, 잠깐만.
보통 야 그냥 다 죽어. 다 죽어 그냥. 어 근데 하린이 몰라. 그래 하린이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 일 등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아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혁이님 해야 돼요. 레디.
아 너 미쳤.
예.
오지. 아 나 유리 개 무섭다. 어 이거 뭐야?
뭐 이거는?
스플릿.
새로 새로운 거다.
플랜트.
처음 보는데?
타이틀 드라이브 플레이어.
이 뭐죠?
뭔데?
다 나누어져 있고.
아, 팀
일단
Red, blue, green, pink.
아,
팀 컬러 팀 컬러.
팀 게임이야?
팀 컬러.
아 판, 판 뒤집기.
땅
판 뒤집기네.
아, 땅 따먹기네.
아,
잘하자.
파란 팀,
잘해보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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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그린팀 화이팅!
핑크 파워.
파란 팀 화이팅!
핑크 파워 핑크 파워.
그린 화이팅 그린.
파랑 화이팅! 파랑 화이팅!
파랑 화이팅. 바로 화이팅.
야, 빨간- 야 차차 뒤 따라다녀 그냥.
야 블루 블루 잡아야 돼. 블루 블루.
차차 뒤 따라다녀.
오지마.
아, 제발.
야 블루 화이팅 블루. 야 얘들아 이거 핑크 견제하자.
둥글게, 둥글게
핑크 견제.
아 둥글게 둥글게.
견제, 블루 너무 많아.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핑크
아.
핑크 견제. 핑크 견제.
약당 우리 동선 겹치면 안 돼.
파랑 파랑. 아, 바로니 나랑 겹치지 마. 나 아래 내가 할게.
오케이.
위에만 해.
우리 팀 누구야 한 명?
핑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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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핑크.
아마도 나 나인 것 같은데?
야 레드 개 많아 얘들아. 레드 레드 구석에 개 많아.
아닌데?
아닌가?
야 그, 그린 개 많아 그린.
어,
아니야 그린 얼마 없어.
아 버터님이다. 그린 얼마 없어.
삼 초 이 초.
아니, 레드가 얼마 더 없구만.
제발.
아
아 오, 나이스.
나이스.
역시 하린 역시 하린팀.
레드 가시고.
역시 하린팀.
레드 컷 레드 컷.
레드 컷 레드 가시고.
아, 응.
이거 바닥- 이거는
아 우리 블루팀 좋았어요.
나쁘지 않았어.
서점은 가라.
바닥이
뭔데?
뭐야, 이거는?
네, 그거 피하시면 됩니다.
라바.
어.
어 뭐 물덩이 피하라고요?
바닥이 바닥이 용암이.
흔들리는 거 피하시면 돼요.
뭐 어쩐다고?
바닥이 흔들릴 거예요. 그러면 다른 데로.
오오오 아 저기.
아크처럼 그거네.
이렇게.
아 없어지네.
이십 초만 버티시면 됩니다. 다들.
다리 보는데.
어. 점프 잘해야 되는데.
어씨.
그러니까 이거.
그냥 운빨 아닌가?
오 개무서워.
이 게임 그냥 운빨 아닌가?
아 근데 점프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뭐지?
그러니까.
뭘 안 해?
야야야야야야!
오오오.
점프. 아!
오케이 두 명 남았다. 저 사람 누구야?
나왔어?
저 누구야?
아 현우 형이구나.
아 재임이네.
뭐예요?
히히. 사백오십육.
뭐야, 뭐야, 이거는?
먹는다. 히히히히.
이거 이거 약간 그거 이게 그거예요.
스몰 아일랜드?
그 유리 약간 다른 버전?
아
약간 유리 짧은 버전.
둘이 싸우는 거 아니야 마지막은?
일단 그냥 go.
어?
난리가 났네.
진짜 존나 웃기네.
끝났는데요?
예.
레디 하시고.
아, 악당 죽이고 딱 살아가는 게 계획이었는데.
아니.
아, 나 유리가 개재밌었는데 유리? 줄달리기도 있지 않을까?
줄다리기도 있지 않을까요? 어, 이거 불 꺼지는
어?
아, 아까 그거다.
건데?
아까 그거네.
아, 나 이거 싫어.
아니, 이거
아니, 총 사람은 뭐야 근데 처음에?
싫어.
이거 이거 무슨 총이 있어?
아니, 이거 야구 배트가 있어.
아니, 근데 혁이님 혁이님이 총을 쓰던데?
너 나 총 쐈어.
총을 쐈다고?
오면 죽인다.
있어요?
나 총 있다. 뒤졌다.
뭐야 뭐야 뭐야.
헐.
아, 여기 뒤에 가방 있다.
어, 가방 있다고?
아, 라디오가 있어.
저리가.
저리가.
팀할 사람 구합니다.
진짜 인생.
이러지 마. 이러다 다 죽었다, 이 새끼들.
나 나 총 있다. 오면 진짜 죽인다.
뭐야, 뭐야, 뭐야,
야야 총 총, 총 있다.
I have a gun.
I have a gun.
난 총이 있어요.
총 있어.
난
야, 나 칼이야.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 마.
칼이야.
저도 칼이요 저도 칼이요 저도 칼이요.
아, 협정 협정 평화 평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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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이거 총이 좋지가 않아. 이거 장전하면 끝이야.
어.
에이 그냥. 에이
이거 다 쓰면 끝이야. 다 쓰면 끝이야.
그러네.
칼치,
다 쓰- 다 쓰면
밑에 동그라미
내가 발로란트를 했는데 어?
끝이구나.
칼빵전 들어와.
조심해야겠다, 이거.
난 빠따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가 어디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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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야, 얘들 현우 피 딸피 다 죽여라.
여기 총 여기 여기 총 여기 총.
어.
여기 좀 여기 좀 확인해
어디서 어디서 싸우고
어, 오면 또 쏜다. 오면 그 사람을 죽인다?
다 그만해.
오면 그 사람을 죽인다.
일어나.
아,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어.
어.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가 버터 이 새끼.
진짜 다 죽어.
알려줘.
야, 얘들아 버터 막 방망이 버터 방망이.
죽어.
와 놀래라.
혁이 죽어 혁이 죽어 혁이 죽어 혁이 죽어.
얘들아 버터 방망이.
혁이 죽어 혁이 죽어 혁이 죽어.
아 놀래라 놀래라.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죽었어.
어, 뭐야? 한명 죽었어.
나 이거 어, 누구 죽었어?
누구야?
죽었어.
여기
죽었다 씨.
아
누구 죽었어.
누구 죽었어?
아니 뭐하다 죽은 거야?
뭐야 무슨 죽은 거야?
이거는
아, 이거는
컬러 crab? 컬러 crime?
점프맵이다. 이거 하린이 컸다. 이거 큰일 큰일 났다. 하린이 이거.
이거 점프맵이 아니라 머리 위에 왕관 쓴 사람이 있는데 점수가 들어와요. 그 왕관을 뺏어가지고 자기가 써가지고 점수를 늘려야 됩니다.
왕관 뺏기.
야, 차차 차차 왕관.
어 저기 저기 저기.
어, 뭐야?
어 어떻게 뺐는?
도망쳐.
혁이님, 여기님, 여기님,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근데 내 왕관.
님.
어,
이 사람 이 사람 뭐야?
아, 일로 와,
어, 나이스 나이스.
야, 점수 낮은 사람들
일로 와.
기계로.
죽습니다. 아싸 기계기.
어디 갔어?
아 여기가
오케이,
왜요?
명당이다.
나이스.
여기님, 여기님,
이곳이 명당이로구나.
나이스.
여기님.
안 됐나 안 됐네.
에임 꼬라지 잘 봤죠?
어,
여기님.
어, 어 여기 여기 이곳이 명당이다.
꼬라지 잘 봤죠?
음,
아니 혁이님 잡아.
음, 여기가
아,
야, 야, 잡아, 잡아.
좋아 여기가 좋아.
잡아 잡아. 쟤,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잡아.
아,
재임 잡아 재임.
안 쏘네?
으, 안 돼, 안 잡힐 거야.
재임 잡아.
니게로, 니게로.
역시 저 아래 것들을 아래서 보는구만.
아,
응, 아, 이 새끼.
이게
나이스. 도망가.
아유, 일로 와 여기님.
도망가.
와 저기
여기님 일로 와요.
아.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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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야, 야, 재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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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재임 잡아.
역시 높은 자는 아래만 볼 뿐이야.
아니 아니 버터님, 버터님 잡으라고. 아,
응 꺼져.
점수 많이 먹었어. 왕관 줘도 되겠다.
여기님.
압도적 일 등 가겠습니다.
여기님 진짜 죽었어. 여기 여기님 일로 와.
네, 이거 아이폰 두명 죽습니다.
잡아.
응, 내가 일 등 할게.
어, 뭐야, 어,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나이스. 누가 적었어 이번에?
나 삼- 나 삼백이십
누가 누구야?
두 명 죽였다, 두 명. 바로 하린.
삼백십칠 점.
어, 나 백 점이다. 다행이다.
이백오십삼 점.
이거 피구 아니야?
눈싸움이에요. 두 팀으로 나뉘는
눈싸움.
아, 오케이, 얘들아 화이팅. 팀 한 사람 화이팅.
누군지 모르지만 화이팅.
근데 홀수여서 삼 대인데?
삼 대 이인데 이거? 그러면 잠깐만. 제발 세 명 팀.
제발 세 명.
끼끼끼.
아, 망했다.
아, 누군데? 나 누구랑 팀이야? 아, 씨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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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한 방인데?
예, 이거 한 방이에요.
형님 먼저인데.
아, 매너가 없네.
저 누구야?
어, 누구야, 누구야. 파랑 누구? 아, 아, 까비.
아이고.
이거.
야, 이미 끝났잖아. 왜 우리끼리 싸우고 있어?
왜 서로 맞추는 거야?
야, 끝나자마자 바로 배신 때리는 것 봐, 이거.
야, 폭탄 돌리기다.
어, 이번 거 다른 건데? 이번엔 폭탄 돌리기다.
네.
여기서 결정 나겠다.
아.
누가 폭탄일까?
폭탄 누구냐?
그러니까.
이상하게 폭탄 항상 나더라. 아싸, 나 아니지롱.
아, 아니지롱. 혹시 내 무빙 따라올 수 있어?
야, 내가 도와줄게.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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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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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근데 말없이 하는 거 좀 별론데.
와.
야야야, 너만 바니 hop 할 줄 아는
멘트
네.
줄 알아? 나도 발로란트 바니 hop 좀 했어.
저 점프.
폭탄 이어받아줘.
요 점프. 요 점프.
왜?
아이고.
뭐야?
아, 이게 최후의 일 인까지 살아남는
뭐야, 뭐야,
어.
거구나.
아, 이거 그냥 터지기도 하는구나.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봐, 와봐.
잘못 떨어지면 저처럼 돼.
어, 와봐, 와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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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케이, 오케이.
히히. 내가 못 잡을 것 같아.
뭐야?
바보, 바보. 야, 난 마, 난 마크에서도 일 등 했어.
점프, 왜 이렇게 빨라?
돌리기.
왜 이렇게 빠른데?
야, 발로란트. 야, 너도 발로란트 짬밥 있지 않냐?
여기 발로란트처럼 바니 홉이 안 되는데요.
바니 hop 되는데?
아이고.
아,
왜 두 명이야?
왜 두 명이야?
아니야, 형 혼자인데? 혼자로 뜨자.
아, 이겼다.
끝났습니다.
나갔다는 거잖아 이것들아.
아, 이지. 아하, 아하, 이지,
아유.
어.
이지.
오.
Let's
Ready go. 아, 제발.
오케이.
오케이, 제발.
아, 이거네.
점프.
야, 이 분밖에 안 남아. 다 살아남아보자.
예.
아싸, 나 칠 번.
난 안 가.
어, 나 몇 번이지? 나 사 번이다.
오케이, 육 번이다.
일 번 눈치껏 해라.
육 번이다, 육 번.
몇 번인지 어떻게 알지?
육 번이다.
약간 역순으로 나쁘지 않지
아, 나 팔 번.
야, 나 일 분 삼 초야.
않을까.
나, 나 먼저 갈까?
어,
예.
그래, 먼저 가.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달려!
살려줘, 살려줘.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밀지 마, 밀지 마.
싸우는 콘텐츠 아니라고.
갈게,
가라고.
빨리 가라고.
빨리 가라고.
간다고, 간다고.
아, 벌써 일 분 남았다.
아니, 아니, 밀지 마.
어구, 어구, 어구.
야, 앞으로 한번, 앞으로, 앞으로.
아니, 똑같은데.
아, 밀지 마, 밀지 마.
아니,
아니 뭐?
어 지금 한 오, 일 분 남았 일 분 할만해 할만해.
선생님.
아이고 아니
아이고,
하린님.
바로 뭐야 바로 뭐야.
달리기 안 왔다.
죽어라 바로 바로님 죽어라.
어 바로 죽어.
죽어.
바로 죽어.
바로님 죽어.
어?
밀칠 수 있어요. 참고로 밀칠 수 있어요.
아니 죽어.
아 노잼 노잼 노잼.
아 진짜 진짜 박지.
재미없다.
응 팔백만 원 내꺼. 응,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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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치치.
어 킹받아.
어? 킹받아.
아니 내가 다 뚫어놨네.
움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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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치치.